오늘은 잡채를 해보겠습니다. 잡채 오백 그램입니다. 잡채에 들어갈 고기 양념을 해보겠습니다. 진간장 세 스푼이요. 매실은 그냥 한 수저만 넣겠습니다. 청주 두 개, 설탕 두 스푼이요. 참기름은 그냥 이렇게 한번 돌리겠습니다. 마늘 크게 한 스푼입니다. 다음에 후추요. 그냥 이렇게 뿌리겠습니다. 다음에 이거를 이제 이렇게 주물러서 좀 재워 놓으세요. 양념을. 물이 시금치 삶으려고 올려놨는데 이렇게 지금 끓고 있거든요. 굵은 소금, 천일염 한 스푼 넣고요. 시금치를 데쳐 보겠습니다. 이렇게 줄기 부분부터 먼저 넣으세요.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한 번만 뒤집으셔 가지고요. 바로 찬물에 헹구세요. 찬물에 한 세 번 이상 씻으세요. 깔끔하게. 잡채에 들어갈 야채 썰어 보겠습니다. 채는 이렇게 길게 하셔가지고요. 너무 가늘게도 안 하고 그냥 보통 중간 채로 썰어주세요. 파프리카도 이렇게 얇게 채를 써주세요. 표고버섯입니다. 요거 깨끗이 씻어 놓은 거예요. 양파입니다. 양파도 너무 얇게 썰지 마시고 이렇게 중간 정도 채로 썰어주세요. 이게 볶으면 팍 죽으니까 숨이. 잡채에 들어갈 야채를 볶아 볼게요. 근데 요 야채는요, 그냥 본인이 많이 넣고 싶으면 많이 준비하시고 그런 거는 알아서 준비하셔도 됩니다. 제일 먼저 당근부터 볶겠습니다. 당근에다가는 요 구운 소금을 넣겠습니다. 가는 거. 요거 색깔 내려고 간장을 안 넣고 소금을 약간만 센 불에다가 얼른 볶아주셔야 국물이 덜 생깁니다. 다음에 파프리카, 소금 이렇게 한 꼬지 정도만 넣어서 볶겠습니다. 센 불에다.
다음에 양파. 양파에다가는 간장을 두 스푼 정도 들어가겠습니다. 후추, 후추 톡톡 조금만 넣겠습니다. 양파는 뭐 많이 안 익혀도 돼요. 요 정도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익으면 그만 볶아주세요. 버섯 볶을 겁니다. 식용유 하나. 진간장 세 스푼 들어갔습니다. 버섯에는 마늘 반 스푼만 넣겠습니다. 후추 조금만 넣어주세요. 버섯도 그냥 뭐 살짝만 볶아주세요. 고기 양념한 거 이거 볶으겠습니다. 대파 반뿌리 고기 볶을 때 넣어주세요. 맨 마지막에 참기름 한 스푼, 후추 톡톡 세 번 들어갔습니다. 시금치는 이거 물기를 꼭 짜주세요. 시금치 소금 약간 한 삼분의 일 정도 들어갑니다. 참기름 한 스푼, 통깨 조금 넣겠습니다. 모든 재료는 이렇게 볶아서 조금 식혀주세요. 당면을 삶겠습니다. 요거 간장 반 컵 들어갑니다. 식용유 두 스푼이요. 당면 이렇게 넣습니다. 이거 찬물에다 삼십 분 정도 불렸다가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오늘은 그냥 바로 마른 당면을 삶아 보겠습니다. 끓는 물에 요거 마른 당면 넣고 육 분 정도 삶아주세요. 찬물에다가 한번 헹궈 보겠습니다. 이거를 바로 드실 때는 헹구지 않고 그냥 바로 무쳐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두고 드실 때는 찬물에다 한번 이렇게 씻어주세요. 당면을 이렇게 찬물에다가 씻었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볶아 볼게요. 이거 자른 당면이 아니라 이렇게 길거든요. 이렇게 한 번씩만 자를게요. 간장 반만 넣을게요. 참기름입니다. 다섯 스푼 들어갔습니다. 후추 이게 톡톡톡 한 다섯 번 정도 톡톡 했습니다. 당면을 볶기 전에 골고루 섞어주세요. 불을 켜서 볶아보겠습니다. 당면을 이렇게 볶기 시작해서 이 분 정도만 볶아주세요. 그리고 이게 당면이 만약에 좀 덜 삶아지셨다 할 경우에는 이거를 좀 더 많이 볶아주세요. 그러면 이게 당면이 더 보들보들해져요.
이제 다 같이 섞어서 무쳐보겠습니다. 참기름 세 스푼 더 넣습니다. 통깨 세 개 들어갔습니다. 설탕 두 스푼 들어갑니다. 당면 먼저 이렇게 간을 하신 다음에 이제 야채 이런 거 다 넣고 같이 버무려 주세요. 이렇게 해서 무쳤는데요. 지금 간이 먹어보니까 간이 딱 맞거든요. 근데 설탕을 좋아하시는 분은 조금 더 첨가하셔도 돼요. 그렇게 해서 무치면 퍼지지도 않고 이렇게 찰랑찰랑하고 두고 먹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하세요. 잡채를 완성하였습니다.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